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정신 나간 민주당 그리고 이 야권의 조국혁신당 등 야5당 뭐 퇴진비상 행동, 민노총 이자들의 그 행동이 정말 가관도 아닙니다. 지금 오늘 뭐 지그들 말로는 17만 명이 모여서 염병을 한다고 하지만 지금 뭐 기사를 보면 축제라고 그래요. 이 미친놈들이 아닙니까? 여기가 어딥니까? 광화문 바로 그 문 앞에다 이 짓거리를 하고 말이지. 이게 제정신입니까 지금? 세상에 우리나라 문화유적지, 그 다음에 외국의 관광객들이 가장 많이 찾는 곳 앞에다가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다는 게 국민으로서 쪽팔리지 않고 부끄럽지 않습니까 진짜? 국민의힘의 지도부들이 이런 부분에 관련해서 지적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뭐 하냐고, 뭐 하고 자빠졌냐고. 언제는 K 관광이니 K 뷰티니 뭔 KKK 해가지고 염병들 떨더만은 이것들은 여기 찾는 관광객들이 우리나라를 뭐라고 생각하겠습니까? 이것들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동안 우리나라가 민주주의, 민주공화국 이렇게 부르짖으면서 이 지금 행동이 지금 제정신 박힌 행동이겠어요? 집회를 하더라도 다른 데 가서 하라 이거예요. 왜 관광객들이 많은 곳 앞에서 나라 망신을 시키냐 이겁니다. 여기다가 또 무슨 세월호니 이태원 뭐 분향소 차린다고 하는데, 야 임마, 너희들 왜 저 무안공항, 무안국제공항 그 유가족들 분향소를 안 차려? 이태원하고 세월호는 울고 먹을 수 있겠지만 왜 무안국제공항 그 유가족들 분향소를 안 차리냐고. 사람 국민의 생명을 가지고 장난치는 이 못된 놈들아 진짜. 좀 쪽팔린 줄 알고 부끄러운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무리 정치를 더럽게 한다고 하지만은 이런 부분에 관련해서 국민의힘에서 강력하게 질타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요즘 국민의힘 지도부는 눈에 코빼기도 안 보이고 말이지. 이런 짓거리 하는 게 이게 제정신이고 정상적인 지금 상황입니까 이게? 대통령을 갖다가 발목을 잡아놓고 지그들은 축제를 벌인다? 이런 몰상식한 이 작자들이 어디가 있습니까? 이러니 당신들한테 좌파 빨갱이 공산당 국가전복세력이라고 하는 거예요. 언제는 경제를 살린다고 염병을 하더만 이러니 경제 살아나겠어요? 우리나라 관광객들, 아니 외국의 관광객들이 우리나라를 보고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아무리 자기네들은 반대의 정치를 한다고 하지만 반대하려면 너희 나라 가서 하든가. 왜 외국인들이 많이 찾는 그 관광지 앞에서 이런 염병할 짓거리를 하는지 모르겠어요, 진짜. 아주 욕이 저절로 나와요, 저절로 진짜. 이제는 하다 하다 못해 이제 몰상식한 짓거리를 합니다. 에? 경제를 살리자고 해놓고 이거 경제 살리는 길입니까? 경제 나빠지게 하는 거지? 사람들이 왜 관광객들이 우리나라 찾아오겠어요? 이래서 민주당은 정당 해산돼야 되고 없어져야 된다는 거예요. 왜 이자들은 왜 여기까지 이 나라를 이렇게 망치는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여당은 도대체 뭐 하세요? 응? 숫자가 적다고 뭐 하는 거 아니에요. 싸울 수 있는 명분이 있으면 싸워야 되는 거죠. 안 싸우고 뭐 합니까? 보수가 점잔만 차린다고 보수라고요? 저는 그거 정반대입니다. 보수는 애국 아닙니까? 애국. 보수의 성향, 이념이 애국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이자들이 매국노의 짓거리를 하고 있는데 강력하게 질타를 하셔야죠. 어? 이게 뭡니까? 오늘 뉴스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 여기서 축제를 벌이고 무슨 어묵을 처먹든지 말든지, 응? 하더라도, 응? 때와 장소가 구분돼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나라에 가장 많이 외국인들이 찾아오는 이 마당 앞에서 이 짓거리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장소를 잘못, 응? 없으면 다른 데 가서 해야지. 여기서는 하면 안 되는 거죠, 진짜. 에? 무슨 꼽사리 껴가지고 서서히 밀어내려고 이 짓거리 하는 거예요, 진짜. 이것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이 민주당의 이 행태에 관련해서 이것은 정치적인 이념을 떠나서라도 이것은 질타해야 되는 거예요. 음? 국민들은 지금 현재 경제가 누구 때문에 안 좋다라고 얘기를 합니까? 민주당 때문 아닙니까? 이 짓거리 하는데 누가 외국인들이 누가 찾아오겠어요? 관광객들이, 응? 피해버리지. 야, 그 나라 가니까는 거기, 응? 관광지 앞에서 이런 몰상식한 짓거리를 하더라라고 그런 소문 날 거 아니겠습니까? 여기서 근데 뭐 축제를 한다고요? 이게 좀 축제할 짓거리입니까, 이게?
심각합니다. 심각해. 이런 사상을 가진 자들이 이 나라를 그동안 주물르고 왔어요. 응? 그래서 저는 강력하게 이 민주당 같은 이 좌파 빨갱이 공산당들은 빨리 없어져야 된다. 해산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